인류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잃어버린 도시 아틀란티스. 그 이야기는 전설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진실일까요? 기원전 360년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은 두 편의 대화편 티마이오스와 크리티아스에서 이 도시를 처음 언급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아틀란티스는 9000년 전 헤라클레스의 기둥 너머에 위치한 거대한 제국이었다. 플라톤의 묘사에 따르면 아틀란티스는 믿기 힘든 수준의 고도 문명을 이루었으며 풍부한 자원과 정교한 기술을 갖춘 국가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들의 분노를 사게 되었고 단 하루 만에 지진과 홍수로 바닷속으로 가라앉았다고 전해지죠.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은 묻습니다. 아틀란티스는 정말 있었을까? 여러 가설이 존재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아틀란티스를 실제 고대 문명의 흔적, 예를 들면 크레타섬의 미노아 문명과 연결짓기도 합니다. 미노아 문명은 기원전 1600년경 화산 폭발과 해일로 멸망했으며 이는 플라톤의 묘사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아틀란티스를 완전한 정치적 비유라고 말합니다. 플라톤이 당시 아테네의 이상 국가와 타락한 제국을 대비하기 위해 꾸며낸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왜 우리는 이 이야기에 매혹될까요? 20세기 중반 초심령 학자들과 미스터리 연구가들은 아틀란티스를 외계 문명이나 고대 슈퍼 문명과 연결짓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해양 탐사에서는 쿠바, 바하마, 지중해 해저 등에서 고대 도시 유적으로 보이는 구조물이 발견되었다는 주장도 이어졌습니다. 과학적 증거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아틀란티스는 단순한 신화를 넘어서 인류가 지닌 잃어버린 문명에 대한 집단 기억처럼 다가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과거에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날까지 수많은 영화, 소설, 게임, 심지어 음모론까지 아틀란티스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질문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아틀란티스는 정말 있었을까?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